2022년 첫 번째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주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의심 없이 믿어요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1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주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 분향하는 제단 오른쪽에 섰습니다. 천사를 본 사가랴는 깜짝 놀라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사가랴야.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여라. 그 아이는 네게 기쁨과 즐거움이 될 것이며 많은 사람이 그가 태어난 것을 기뻐할 것이다. 그는 주께서 보시기에 위대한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또 그 아이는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않을 것이고 모태부터 돼서부터 성령으로 충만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을 그들의 주 하나님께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보다 먼저 와서 아버지들의 마음을 그 자녀들에게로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의인의 지혜로 돌아서게 할 것이다. 그래서 주를 위해 예비된 백성들을 준비할 것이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 말을 확신하겠습니까? 저는 늙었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천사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다. 나는 이 좋은 소식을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 받았다. 보아라, 너는 벙어리가 돼서 이 일이 일어날 그날까지 말을 하지 못할 것이다. 이는 네가 그때가 되면 다 이루어질 내 말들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한편 사람들은 사가랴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가 성 안에 너무 오래 지체하였으므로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사가랴가 밖으로 나왔을 때 말을 하지 못하자 사람들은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습니다. 사가랴가 손짓으로만 말을 했지 말을 못하는 채로 계속 있었습니다. 직무 기간이 끝나자 사가랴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아기를 갖게 돼 5달 동안 숨어 지냈습니다. 엘리사벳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께서 이때 이렇게 나를 돌아보셔서 사람들 사이에서 내 수치를 없애 주셨습니다. 아멘. 먼저 오늘의 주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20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아라, 너는 벙어리가 돼서 이 일이 일어날 그날까지 말을 하지 못할 것이다. 이는 내가 그때가 되면 다 이루어질 내 말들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멘. 가로채우기 해볼까요? 보아라, 너는 벙어리가 돼서 이 일이 일어날 그날까지 말을 하지 못할 것이다. 이는 내가 그때가 되면 다 이루어질 내 말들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멘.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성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던 사가랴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천사는 사가랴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에 곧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아줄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천사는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으로 지으라는 것까지 알려주면서 말입니다. 사실 사가랴는 오래전부터 아내 엘리사벳과 함께 아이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이제는 하나님이 아이를 주실 거라는 희망이 완전히 사라져 갈 때쯤 사가랴는 천사로부터 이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천사는 요한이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 아주 자세히 알려주었습니다. 그 아이는 단순히 아이를 기다리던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기쁨을 주고 위로가 되는 아이일 뿐 아니라 온 세상에 기쁨이 될 아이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해 예비된 백성을 준비하는 사람이 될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가랴는 천사가 하는 이 모든 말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능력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하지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확실하게 믿어야 할 제사장이 그 말씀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말을 할 수 없었던 그 기간 동안 내내 회개하며 뉘우쳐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가랴는 약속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서판에 써서 사람들에게 알릴 때 그의 혀가 풀리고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하신 이 놀라운 일을 아내 엘리사벳과 함께 찬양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사가랴는 아이를 낳기에 너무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의 아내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고 사람들을 가르치면서도 막상 자신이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 그 아이를 주겠다고 하셨을 때는 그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가진 연약함과 세상이 말하는 한계 때문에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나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는 이번 새해부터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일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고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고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어떤 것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경험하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꼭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의심하지 않고 늘 믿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새해에 2022년에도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믿으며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경험하실 것을 그 경험을 또 기대하며 이번 한 주간 또 새로 시작하는 2022년 전체에도 우리가 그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서 주신 그 기회들을 바라보며 오직 말씀만으로 여러분의 삶을 또 하루를 시작하는 또 새해를 시작하는 그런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으로 언제나 꼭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그 약속의 말씀을 믿으며 나아가는 저희 친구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2022년 새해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온전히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걸어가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새해, 그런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